이 글에서는 케타민의 특징과 부작용에 대해 설명한다. 케타민은 마취 및 환각 성질을 가진 약물이다. 의학에서는 매우 제한적으로 이 약물을 사용하며 주로 마취제로 사용한다. 수의학에서 큰 동물, 특히 말을 진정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물질이다. 이 약물의 진정 및 환각 효과로 누군가를 강간할 때 악용되면서 알려지게 되었다. 오용으로 인해 유명해진 것이다. 케타민의 작용 원리. 케타민은 펜시클리딘의 유도체이다. 케타민과 펜시클리딘 둘 다 엔엠디에이 수용체 길항제 계열에 속한다. 엔엠디에이는 글루타메이트 작용제인 N-methyl D-aspartate의 약어이다. 작용제로 역할하는 경우 다른 물질의 효과를 더 강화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다. 그리고 반대로 길항제인 경우는 다른 물질의 작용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케타민은 마취제이다. 글루타메이트의 활성을 증가시키는 엔엠디에이의 활성을 차단하기 때문이다. 글루타메이트는 신경계와 뇌 여러 부위에서 대부분의 시냅스를 연결하는 신경전달 물질이다. 예를 들어 대뇌 피질은 학습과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다량의 글루타메이트 수용체를 갖고 있다. 케타민이 글루타메이트를 차단하기 때문에 시냅스는 흥분성 정보를 전달하지 않는다. 그리고 신경계는 이완 상태로 들어간다. 복용량에 따라 약물은 진정제나 진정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 케타민의 목적. 이 글의 초반에 설명했듯이 케타민은 주로 수의학에서 진정제나 마취제로 사용된다. 하지만 부작용이 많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수의학뿐만 아니라 정신병적 물질이기 때문에 의료 분야에서도 잘 사용하지 않는다. 정신병적 물질이란 사람의 정신 상태를 바꿀 수 있는 물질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하지만 개발도상국에서는 케타민을 마취약으로 사용한다. 다른 마취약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이다. 케타민은 왜 항정신성 물질이라고 할까? 케타민은 해독 성질을 지닌 환각 유발 물질이다. 사람의 신체 감각을 변경시킨다. 이 약물을 복용한 사람들은 보통 몸이 가벼워지거나 붕 뜨는 느낌, 육체가 사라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한다. 이 약물을 처음 어린이와 노인에게 소량 복용하게 했을 때 많은 환자들이 케타민으로 인한 느낌을 설명했다. 특이한 경우가 많았고 이로 인해 의사들은 소량 복용했을 때에도 환각 유발 효과가 강하게 나타날 때까지 수십 차례 연구를 진행했다. 이 약이 위험한 이유가 여기 있다.
또 부작용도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먹어야 하는지 적당 복용량을 알아내기도 어렵다. 최소 투여했을 때에는 이완 효과가 나타난다. 하지만 그 양을 조금만 늘려도 죽음에 가까운 반응이 생긴다. 케타민의 다른 부작용은? 케타민은 환각 반응 외에도 기억을 변화시키고 무엇인가에 집중하는 것도 어렵게 만든다. 더 많은 양을 복용하면 부정맥이나 심장 박동 속도나 리듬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고혈압, 서맥, 심혈관 질환 및 두개골 내부 압력 상승 등의 심혈관 합병증이 생길 위험도 있다. 그리고 이 약물은 후두 경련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 후두 경련은 기도를 막을 수 있어 아이들이 이 약물을 복용했을 경우 사망할 수도 있다. 아이들에게 발작이나 근긴장 이상이 생길 수도 있다. 근긴장 이상은 근육이 비자발적으로 수축되는 증상을 나타내는 의학 용어이다. 케타민으로 인해 근긴장 이상이 생긴 경우 정말 아프고 신경계 기능에도 문제가 생긴다. 이런 이유로 의사들은 케타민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케타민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 너무 많고 위험하기 때문에 장점보다 단점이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케타민이 알코올 등의 다른 물질과 혼합되면 더 위험해질 수 있다. 누군가 케타민을 복용한 것처럼 보이면 바로 백십구에 연락하거나 응급실에 데리고 가는 등 바로 응급처치를 해야 한다. 그런 다음 그 사람은 조용한 방에 데리고 있자. 조명을 어둡게 하고 주변을 조용하게 해서 자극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최소화하는 게 좋다.